이사야 오십오 장 육 절로 칠 절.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아멘. 주 하나님, 살아계신 주님이여, 죄인들의 교만을 용서하여 주소서. 자기 죄를 숨기려고 악행을 가리려고 하나님을 버리고 멀리 떠나간 인생들을 용서하여 주소서. 죄인들의 마음에 변화를 일으켜 주소서. 주를 버렸으나 주님은 저들을 버리지 않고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시니 주님을 찾게 하소서. 주께서 죄를 용서해 주시려고 화해의 만찬을 준비하셨으니 하나님의 초대에 응하게 하소서. 먼 길 오신 주님을 알게 하시고 지금 가까이 계실 때 주님을 찾아 만나게 하소서. 죄인들을 찾아오신 분은 예수시니 구세주의 이름을 기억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고 찬송하며 나오게 하소서. 주여, 하나님은 악을 미워하시니 악을 버리게 하소서. 악한 생각을 버리고 죄악의 날들을 회개하게 하소서. 주께로 돌아오게 하소서. 방황을 끝내고 겸손히 돌아오게 하소서. 얼굴을 주께로 향한 인생들을 긍휼히 여겨주소서. 주의 자비를 나타내사 너그럽게 용서하여 주소서. 용서하여 주소서. 자비하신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